양기마 장기네요. 면포에서 병 달라고 하고요. 중앙 졸 열고요. 이쪽도 열까요? 차가 올라가고요. 상 달라고 가지고 옆으로 해주고요. 상이 여기 잡으면요, 여기 이제 뚫고 들어오죠. 그래서 옆으로 하면은 공격할 곳은 없고요. 일단 상을 하나 잡겠습니다. 잡고요. 지금 옆으로 하면 안 돼요. 장군에 올릴 때 차 잡혀요. 병을 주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나오던가 해야 되죠. 일단 잡고요. 그럼 상하고 병을 잡아서요. 제가 5점 이득으로 시작을 합니다. 중앙상 가지고 지금 상은 공격할 곳이 없으니까요. 일단 천천히 이제 수비하면 될 것 같고요. 장군은 못 부르죠. 중포가 돼서. 포는 또 천천히 오면 될 것 같고요. 포가 넘어서 여기 밀고 오겠다 이런 수죠. 일단 마 올리고요. 아, 포가 막나요? 포를? 그럴 수도 있고. 진짜로 막았네요. 이렇게 내려오고요. 포로 막을 줄 알았는데요. 마로 막으면은 포가 넘어오면 되죠. 지금 차가 들어오겠다고 해서 사 한번 올려줬고요. 상이 올라가면은 상으로 잡으니까요. 그렇게 안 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요, 제가 근데 들어오겠네요 또. 여기에서 일단은 포가 돌아올게요. 이제 돌아오고 상위 가서 포 달라고 하면은 넘어가니까 상위 올라가서 막으면 상위 잡죠. 상위 올라가면 상위 잡고 잡을 때 저는 여기 갈게요. 마가 포를 잡으면요, 그냥 포로 잡고요. 마포도 해주겠다 이거고요. 왜냐면 상위 올라가면 상위 잡을 때 지금 상위 가서 포를 걸 때 포가 넘어가면은 여기 들어가죠. 그래서 지금 포가 넘어야 되고요. 차는 이쪽으로 가서 들어오려고 할 수도 있어요. 왕을 옆으로 하나요? 그럼 그냥 잡고요. 차가 이렇게 오면은 제 생각엔 포가 넘어야 될 것 같죠? 포가 넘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오, 좋은 수네요. 일단 장군을 부르고요. 피해주면, 아, 일단 사달라고 하고요. 포가 맞아보면요, 상으로 포 잡고요. 차가 상 잡으면요, 전 사 잡고요.
그죠. 이렇게 잡았고, 살을 잡으면은 포가 말을 잡을 때 말을 살릴까요? 말을 살린다. 약간 애매하네요. 말을 살리면 잡으면 이쪽 마가 좀 문제가 되네요. 이쪽 마 문제가 되고, 그냥 말을 살릴게요. 말을 살리고요. 차가 내려오고요. 포 달라고 가고요. 붙여주고, 포 넘는다는 건가요? 들어간다는 건가요? 수비를 좀 할까요? 수비를 좀 하고, 차가 여기 오는 게 조금 부담되죠. 그죠? 상 달라고 오는 게 좀 부담인데, 일단 올라가고요. 잡고, 잡고요. 여기까지 잡히면 조금, 잡으면 끼우잖아요. 끼울 때 돌아가면 마로 잡으니까 그런 점은 있습니다.
장군 부르면 내릴 때 포가 잡을 때 끼우면은 여기 외통 보겠다. 그런 수 되는데요. 그래서 장군 부르면 올라가야 되네요. 조금 복잡해지네요. 이쪽 장군을 부르는 게 좋은지 조금 애매합니다. 장군을 부르고요. 포가 갔다가 장군을 부른다. 마가 가면 여기서 조금 어렵네요. 조금 어렵습니다. 마가 가서 가면은 일단 붙이죠. 포가 갔다가 포장을 부르면 일단은요, 포가 갔다가 포장을 부를게요. 아직 다리 3개니까요. 이쪽에서 손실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포장을 부르면 참 좋을 것 같죠. 마가 먼저 잡나요? 잡고 포장을 부르면 멍군 올리고 내리고. 미리 저도 그럼 올려주고요. 마가 잡으면요, 왕을 먼저 돌릴게요. 이쪽으로 잡았어요. 일단 왕을 돌려주고, 포가 넘고요. 붙이나요? 붙일 수 있고, 그죠? 붙이는 수. 올리고 또 올리면 못 잡잖아요. 마가 어디 피할 수 있는데 마가 어디로 피할까요? 뒤로 가나요? 뒤로 가면 그냥 올리고요. 이쪽으로 가나요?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와서 포가 말을 잡겠다 이런 수 있는데, 포가 넘는 거는요 장군 또 부르면 올라와야 되니까 더 안 좋고요. 마가 어디로 갈지 보겠습니다. 마가 이쪽으로 들어갔어요. 올리고요. 차가 잡으면 마가 잡으니까 포가 말을 잡으면 장군에 좀 문제가 생기죠. 장군에 사로 받나요? 아, 이렇게 했고, 와, 예상치 못한 수입니다. 마달라 포달라고 하고요. 마가 여기 잡나요?
그렇군요. 여기를 잡았고 일단 또 장군을 부르고요. 장군을 부르고요. 장군을 부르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차가 잡히죠. 마가 차를 잡으니까 일단 장군이라서요. 뭐 살을 올리면요, 이렇게 잡죠. 또 장군이고요. 들어가면요, 어딜 잡는 게 좋을지. 그냥 여기 잡고요. 뭐 올리면은 이렇게 잡고요. 이때 포 달라고 가면 포가 갈 곳이 있네요. 그러면은 살을 잡아야겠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차가 다시 오면요, 잡죠. 마가 어디 가나요? 장군을 또 부르고요. 붙이면은 포 달라고 갈 수 있고요. 못하니까요. 포가 어디 못 갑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은, 근데 포보다 여기 잡는 게 더 좋은가요? 장군의 외통수니까요. 그래서 막아가면서 장군을 부르니까 해결책이 없습니다. 일단 차가 잡히니까요. 이렇게 와야 되는데 잡히고, 그 다음에 마도 위험하죠. 포가 이걸 잡나요, 설마? 일단 또 장군 부르고 차가 포를 잡으면서 마달라 그러면 또 갈 곳이 별로 없고요. 이렇게 가서 외통수니까 내려가면은 이렇게 하고, 근데 그냥 포 잡아도 될 것 같죠. 어차피 올리면은 이렇게 잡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장기가 끝이 났고요. 양기마 두시는 분이었어요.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했고 상을 잡고요. 병까지 잡고 제가 좀 좋게 시작을 했는데요. 상이 가고요. 마가 올라가고, 이수는요, 제가 만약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합니다. 포가 차를 걸 때 이걸 잡잖아요. 그럼 차가 여길 들어옵니다. 그럼 손실이 좀 나죠. 여기까지 잡히고 이렇게 상까지 잡히겠네요. 근데 대신에 저는 상이 가서 포 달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올 수 있는데 일단은 포가 지켜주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이걸 잡고요. 잡을 때 잡으면 이런 수는 있죠. 근데 이렇게 걸면서 마로 걸 수 있는데요. 장군 한번 부를 수 있고 이런 진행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내려왔고요. 마가 와서 포가 왔고요. 여기서 상이 올라가면요, 이걸 잡잖아요. 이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 수가 괜찮았는데요. 아, 저는 여기가 뚫려가지고 차가 사 잡고 들어온 줄 알았는데 다리 하나 더 있었네요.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그래서 안 막았는데요. 여기서 좀 제가 실수죠. 이렇게 갔을 때 차가 가면요, 이렇게 양쪽을 걸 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가려고 그랬거든요. 상으로 포를 달라 그럴 때 차가 잡으면 들어가겠다 이런 수인데, 미리 갔기 때문에 양쪽이 걸려 가지고요, 상이 잡혔습니다. 상이 잡혔고, 그 다음에 이제 점수가 역전이 됐죠. 오히려 초반에 좋게 시작했는데요. 여기서 한 번, 두 번 실수했죠. 두 번, 한 번, 두 번 실수해서 점수 역전되고요. 장군을 일단 올리고요. 4 올리고 왕을 먼저 옆으로 했어요.
여기서도 이런 수는 돼요. 이걸 먼저 잡으면요, 제가 포장을 부를 때 막으면서 포장 부를 수 있습니다. 근데 미리 막았고요. 저는 왕을 돌리고 이제 포가 넘고요. 올리고 올리고요. 장군을 부르고요. 포달라 마달라고요. 포장에 차가 왔을 때요. 또 장군을 부르고, 이때 대를 하자고 온 거죠. 근데 막아 나가면서 포장을 부르니까 차가 이제 잡히니까요. 이렇게 와야 되는데 그래도 잡히죠, 결국엔. 그 다음에 여길 또 수비가 안 됩니다. 포가 못 넘어가잖아요. 넘어가면 또 잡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포 하나 남아가지고요. 장기를 더 이상 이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마가 올라가면서 포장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대차가 되면은 오히려 제가 더 안 좋은데, 올라가면서 이제 차가 잡히니까요. 장기가 끝이 납니다. 원앙마 장기네요. 차길 열고 마 올라갈게요. 상으로 막아주고요. 포가 다시 오면 차가 위험하네요. 상 올라가고요. 마도 올라가고, 차는 피하고요. 양득할 수 있고 차가 이렇게 갈게요. 붙이고 막아가고요. 막아가고 잡고요. 포가 이렇게 놓으면 차가 말을 잡죠. 여기 놓으면 마로 잡고요. 여기 가면 차로 잡고요.
잡고요. 여기 포 그냥 잡히네요. 여기 포도 잡히고요. 끝났습니다. 사실상. 그죠? 포장까지 나오면 상도 잡고요. 마가 못 잡죠. 포장이라. 상이 못 잡죠. 포장이라. 그 다음에 포가 돌아오면 차가 잡히네요. 일단은 차 돌아오고요. 또 졸달라고 하고. 상이 가서 마달라. 마가 나와서 차를 달라고 할 수 있는데 이쪽으로 갔네요. 그럼 여길 잡고 마가 가서 마달라고 하고요. 또 움직이고 또 마달라고 갈게요. 이렇게 가서 마대하자고 하고요. 잡고 잡고요. 이렇게 끝이 납니다. 마지막은 그냥 점수로 마무리했고요. 원앙마장기였습니다. 동포를 하셔서 이렇게 막았고요. 상이 올라가야죠. 포가 오면 차 위험하니까.
그 다음에 차 달라 그래서 차가 피하고요. 차 가고 일단 양득은요 안 하고 있었어요. 마 가고요. 잡고 포가 갈 곳이 없습니다. 여기 가면요 차가 여길 잡으니까 여기 가면 마가 잡죠. 이쪽 오면은 올리면 포포 다 걸리죠. 그래서 갈 곳이 없어 가지고 조를 당겼고요. 대를 하자고 했고요. 대를 하니까 오히려 여길 그냥 잡고 여기까지 잡고요. 그 다음에 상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상이 못 잡고요. 마가 못 잡아요. 포장이라서요. 올렸는데 뭐 제가 지금 점수가 앞서 있어 가지고요. 이거 잡으면은 이렇게 잡죠. 이렇게 해도 제가 이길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점수가 10점 차이 나가지고요. 근데 그냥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마대하자고 하는데요. 마가 피하면은 여기 잡을 수 있죠. 차가 이렇게 오면 여기 그냥 잡죠. 사로를 올려 가지고요. 마 잡고 상 잡으면서 여기서 이제 장기가 끝이 납니다.